열 시 십오 분까지더라고요.
수준이 거기뿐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서, 서 계신 데서 그냥 시작하겠습니다.
너 원전?
예, 창세기는 창세기인데 사실 저희 박사과정에서는 원전 창세기로 해서 <laughs> 배우고 있습니다. 그, 특별히 제가 히브리어를 잘 알아서 원전 창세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히브리 사고의 관점으로 창세기를 보고 있기 때문에 이제 원전이라는 말을 <laughs> 굳이 이렇게 제가 붙였는데, 사실은 저희 박사 과정에서 저 혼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번 학기에는 어, 주제를 한 열 한 두세 가지로 저희가 정했어요. 제가 제 나름대로. 그래서 우리 목사님들이 박사 과정에서 한 삼십, 삼십 분에서 사십 분을 발표하게 돼 있었죠. 키아즘 연구는 우리 그 서민 목사님이 해주기로 했고, 그 다음에 엮이는 가정과 대물림에 대해서는 우리 어, 이성환 목사님 사모님께서 해주시고, 고, 고 사모님께서 해주시기로 했고, 그 다음에 아담의 타락과 크리스천의 남성상에 대해서는 우리 기인철 목사님이 해주시고, 그리고 예수님의 삼 대 질문, 하나님의 삼 대 질문은 우리 이정수 목사님이, 그리고 케이스 스터디는 우리 정명남 목사님이, 그 다음에 이사권자 유일신 사상에 대해서는 우리 그 이바울 이은주 목사님께서 해주시기로 했는데 오늘 하시는 날이거든요. 근데 한 십 분 남짓 해서는 시간이 도저히 안 돼서 제가 욕심을 좀 냈습니다. 제가 오늘 원전 창세기를 조금만 강의하고 긴 내용은 우리 박사과정 많은 분들이 모였을 때 해주시라 부탁을 드렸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하셔야 할 준비를 많이 해오셨는데 다음번 창세기 할 때 그때 해주시기로 했습니다. 작은 성 바벨론과 큰 성 바벨론을 우리 이태양 목사님이 이렇게 해주시기로 했는데, 제가 여기 이 중에서도 다 기대하고 있는데 우리 기인철 목사님한테 기대를 해요. 아담의 타락과 크리스천의 남성상에 대해서. 제가 이 주제를 왜 어, 택했냐 하면요. 제가 이렇게 이제 김희자 목사님이 제 아내가 이렇게 가정에 대해서 했는데, 저는 너무나 그 고백하건대 <laughs> 남편으로서 가정에서 제대로 너무나 많이 못했어요. 그런데 그 부분에 대해서 정말 이렇게 잘 연구하신 분이 그 미국의 그 플로리다 앞 대서양 쪽으로 보면 바하마가 있어요. 섬인데 조그만 나라인데 그 바하마 Ministry에 바하마 Faith Ministry라고 해서 그 흑인 목사님 한 분 계신데 어, 마일스 먼로 혹시 들어보셨나요? 그분이 제삼 세계 지도자들을 향해서 이렇게 사역을 하고 계시는데 개인 제트 비행기가 있어요. 그 담임 목사님이신데 그 정도로 제삼 세계에 영향을 많이 끼치시는데 그분이 매년 하시는 것이 하나가 남성 컨퍼런스예요. 여성 컨퍼런스의 이제 대가는 이제 그 미국의 그 또 있죠. 어떤 분, 제가 이름을 갑자기 생각 안 나요. 남성 컨퍼런스를 하고 계시는데 그 죄수들 특히 뿐만 아니라 이렇게 가정을 제대로 남성에 대한 어떤 정체성을 모르시는 분들이 그 컨퍼런스 오셔서 정말로 많이 이렇게 변화되는 것을 보았거든요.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아버지 학교가 있었죠. 그런데 그것은 좀 그 어떤 감정적인 그런 접근을 많이 했는데 이 남성 컨퍼런스에서는 진짜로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남성이 어떤 존재인지에 대해서 알려주기 때문에 완전히 회복되는 것들을 많이 봤어요. 그래서 여기 제가 여기 김인철 목사님 하시는 이 어, 아담의 타락과 크리스천의 남성상에 대해서 기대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 우리 그 사모님하고 같이 이렇게 협력해가지고 하는 그런 사역도 제가 처음에 그 교회 가서 들었는데 어, 저도 참 눈물이 많이 나더라고요. 그런 사역에 대해서. 그래서 그런 거랑 연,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이렇게 사실 아담은 속지 않았어요. 성경에 보면 아담은 속지 않았어요. 단지 지켜주지 못해, 못했을 뿐이죠. 아, 하와가 속는 것을. 네. 그리고 거기서 딱 끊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그 아담을 보니까 아, 저를 보는 것 같아요. 지켜주지도 못하고 <laughs> 그러고 때문에라고 하고. 그래서 이, 이 박사원에서는 이런 식으로 이제 하고 있고, 처음 시간은 저희가 요전 전번에 베레시트 한 단어를 가지고 함께 나눠보았습니다. 이번에 제가 짧은 시간에 함께 하려고 하는 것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계속해서 처음, 처음 시간에는 이제 베레시트를 갖고 했는데 어, 히브리 원문으로 읽어보면 בראשית ברא אלוהים את השמים ואת הארץ 이렇게 되거든요. 베레시트는 태초에라는 뜻이죠. 성경에 태초에라는 뜻이 세 군데 나와요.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나오고, 그리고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요한 일서 일 장 일 절에 나오는데 이 세 개의 태초가, 태초에가 전부 달라요. 그러면 히브리 원문으로 보는 이 태초의 베레시트는 어떤 뜻이 있냐면 이것은 공간의 시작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주 만물의 시작이 바로 베레시트. 영원하신 하나님은 처음 시작도 없으시고 끝도 없으신 거죠. 그런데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는 베레시트 하면서 태초하고 끊어서 시작하거든요. 제가 이렇게 그림을 제가 생각하기에도 좀 정확하게 이해가 되게 그린 것 같아요. 왼쪽으로는 점성이죠. 영원이기 때문에 처음 시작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 어느 순간 공간적으로 끊어졌어요. 딱 끊어지고 그때부터 이제 공간적으로 태초가 시작되는데, 과학자들이 오늘날 어디까지 연구할 수 있냐면 그 태초에 끊어지는 거기까지는 과학자들이 과학자의 영역으로 우주의 기원을 과학자들이 설명할 수 있어야지 과학자다운 거죠. 또 생명의 기원에 대해서도 과학자들이 연구해서 발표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 외에 하나님께서 창조해 놓은 그 태초의 공간적인 그 이후로는 과학자들의 영역이기 때문에 오늘날 deep state들이, deep state들이 자기들의 생명을 백이십 년보다 더 크게 아주 오래오래 살 것처럼 이야기하는 것이 뭐냐면, 우리의 인체를 예를 들어서 심장이 망가졌다. 그러면 어, 자동차 부품을 갈 때 어셈블리로 간다는 이야기를 그 자동차 일본에 통해서 우리나라에 왔기 때문에 아세이라는 말을 많이 써요. 예를 들면 스타트 모타를 세르모타 이렇게 얘기하면서 부싱만 갈아야 되는, 되는데도 그 세르모타, 스타트 모타 전체를 갈아버리죠. 그걸 어셈블리라고 하거든요. 심장에도 여러 가지 구조가 있지만 이런 판막도 있고, 근데 심장 전체를 갈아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우리 신체가 예를 들어서 어느 부분이 노화가 됐다. 그럼 그 부분을 새로운 것으로 바꾸어서 계속해서 오래 살려고 하는 것이 deep state지 자기들이 장수하려고 한다는 거죠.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태초에 한 그 이후부터, 그 이후부터는 인간들로 하여금 연구해서, 물론 하나님께 새로운 것은 없죠. 과학자들이 찾아나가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생명의 기원도 과학자들이 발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러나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말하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것은 공간적인 개념이 아니라 시간적인 개념이에요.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왼쪽 부분에 있는 그 점선의 부분은 과학자들이나 일반 사람들이나 모든 사람들에게 있어서 과학적으로 증명되어야 될 영역이 아니라 믿음과 신앙의 영역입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이 충분히 설명할 수 있는 것 우리가 다 받아들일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이전 세계에 대한 것들은 그 이전 세계에 대한 것들은 그 과학자가 하나님이라는 유일신 삼위일체 하나님 이것을 믿느냐 안 믿느냐의 영역이지 그 믿음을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에게 창조과학회가 있어요. 그 창조과학회도 창조 영역, 영역 그 이후의 문제를 다루는 것이지 정말 믿느냐 안 믿느냐 이것을 다루는 것은 아니죠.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일 절은 공간적인 개념, 개념이고, 그리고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은 시간적인 개념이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일 절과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을 비교해서 보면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려고 하는 것은 신앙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 신앙을 주실 때에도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고요. 그래서 이 점선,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은 제가 점선으로 표현했어요. 왜? 영혼에 대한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철학과 신학의 대상이 아니다. 영혼이라는 것은. 그리고 요한일서 일 장 있어요. 일 장 일 절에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이 태초는 구월, 구속사적인 시작점을 말하는 거예요. 공간적으로 창조가 이루어지고 난 어느 시점인가? 우리가 구원을 받는 그 시점이 딱 있죠. 그 구원이 전부인 것처럼 말하는 것이 이제 구원파이고, 그리고 또 모태신앙도, 모태신앙도 어느 순간인가는 자기 자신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하는 그 순간이 있죠. 그 시간의 개념 속에서 어느 순간에 딱 잘라졌을 때 그것이 요한 일서 일 장에서 일 장 일 절에서 말하는 구속사의 시점이다. 개인의 영접도 그렇고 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그것도 요한 일 장, 요한일서 일 장 일 절에서는 구속사로서의 시작을 말하고 있다. 죄지은 인간의 구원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이 시작되는 시점을 요한일서 일 장 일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베레시트 바라 할 때 바라라는 말이 두 번째 단어로 쓰여지죠. 베레시트 바라. 그런데 히브리 사람들은 그 베레시트 바라라는 글자가 두 번째 있다고 여기지질 않아요. 왜냐하면, 왜 그러냐면 여기에 처음에 베레시트 바라 엘로힘 에트 할 때 두 번째 글자가 바라죠. 보이십니까?
네.
그런데 베레시트 처음 세 단어가 읽으시면 어떻게 돼요? 똑같아요? 안 똑같, 안 똑같아요? 같죠?
네.
그렇기 때문에 히브리 사람들의 사고방식은 바라 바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창조라는 글자가 두 번째 나온 것이 아니라 제일 처음 세 단어 속에 바라가 있잖아요.
네.
예, 그래서 창조, 창조가 이렇게 창조라는 글자를 우리는 두 번째 글자로 생각하는데 히브리 사람들은 두 번째 글자로 생각하지 않아요.
달라. 모음, 모음 때문에.
왜? 베레시트의 처음 세 단어가 바라잖아요.
네.
그래서
근데 교수님 모음 때문에 달라요. 베자의 모음이랑 바라의 바자 바 모음이 달라요. 그래서 차이가 약간 나는 거예요. 자음으로 볼 때는 같은데 모음 때문에 달라요.
모음은 누가 만들었나요?
나중에 만들었어요.
후대에 나중에 만들었습니다.
나중에.
이 히브리 원문에는 모음이 없습니다. 자음만 있어요. 그래서 히브리, 히브리 사람들의 개념은 창조라, 창조, 창조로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창조를 우리는 무에서, 무에서 유를 만들어내는 것이 창조라고 생각해요. 있는 것에서 뭔가를 만들어내는 것은 창조라고 하지 않고 make라는 단어를 써요. 그렇지만 무에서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것은 create라는 말을 쓰죠. 단어 자체가 틀린 거예요. 그런데 그 창조라는 그 바라라는 단어를 시간이 없으면 제 말이 빨라져요. 천천히 해야 되는데. 바라라는 단어를 히브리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창조라는 개념을 질서를 만들었다고 생각을 해요. 질서. 그래서 온 우주 만물을 만드는 것에 대해서 창조했다는 의미는 질서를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고, 죄를 지었다는 것은 헬라적인 사고방식이 과녁을 빗나갔다 하는 것이 죄지만, 히브리 사람들의 개념에서의 죄를 지었다는 것은 창조가 바라기 때문에 창조의 질서, 질서를 깨뜨리는 것을 죄로 보는 거예요. 그렇다면 질서를 깨뜨리는 것이 역할도 마찬가지죠. 예를 들어서 화장지에 써야, 부, 이 부엌에 써야 할 칼이 만약에 화장실에 가 있으면 그 위치를 벗어난 거죠. 그 위치를 벗어났다는 것이 바로 질서를 깨뜨린 거예요. 그렇게 그 역할을 잘 못하는 것까지도 히브리 개념에서는 죄를 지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바라라는 그 자체가 질서를 창조한 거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바라라는 말 속에는 우주의 질서, 자연의 질서, 인간의 질서 뿐만 아니라 우리 신체의 질서까지도 포함되고 있습니다. 지금 지구가 돌아가는 소리가 엄청나게 크다는데 우리는 못 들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우리의 이 귀는 팔십에서 백오십 사이의 데시벨에 있는 소리만 우리 귀가 들을 수 있다, 있게끔 창조되었기 때문에 백오십 데시벨 넘어가는 것들은 우리 소리는 있는데 우리가 듣지는 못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창조했다는 것을 히브리 개념으로 봤을 때 하나님은 이 땅에 질서를 만드셨다. 그래서 바라는 creator ex nihilo, 무에서 유를 가져왔다는 거, bring into being.
그 다음에 make라는 단어는 아샤라는 단어를 썼고, 그 다음에 사람을 만드셨, 만드셨다고 했을 때에는 만들다는 것이 아니라 창조했다는 뜻이 아니라 폼을 형성했다고 이렇게 히브리 원문에서 표현하기 때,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바라, 아샤, 야차르 이 세 단어가 한국말로는 창조하다, 만들다 이렇게 표현되고 있지만 히브리 원문으로는 그 의미가 다 틀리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요건 나중에 말씀드리고요. 이 에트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בראשית ברא אלוהים את השמים ואת הארץ. 단어가 몇 개죠? 일곱 단어로 이루어졌어요. 일 장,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일곱 단어로 되어 있는데 그 가운데에 있는 것이 에트라는 단어예요. 에트. 에트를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에도 세 단어, 왼쪽에도 세 단어 있어서 가운데 있어요. 이 가운데 에트가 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단순히 접속사로 해석을 합니다. 무엇 무엇 과 이렇게. 그런데 히브리 사람들은 이 에트를 봤을 때 하늘과 땅과 하늘들을 했을 때 과로 생각하지를 않아요. 우리는 접속사로 과로 생각하는데 이 에트를 원문으로. 그럼 어떻게 생각하느냐? 에트의 글자가 히브리 단어가 글자가 스물두 자예요. 스물두 자 중에 처음 시작이 알렙으로 시작을 하고, 처음에 보시죠. 알렙. 그 다음에 스물두 번째 글자가 타우 글자예요. 헬라어로 말하면 알페와 오메가 이렇게 되는 거고, 한글로 말하면 기역과 히읗이 되는 거고, 그러면 그 둘자를 에트라고 해가지고 가운데 정중앙에 배치해서 오른쪽에 세 글자, 왼쪽에 세 글자가 있어요. 그럼 이 에트가 의미하는 바 뭐가 뭐냐 하면 알렙, 타우, 처음과 마지막이죠. 그래서 히브리 사람들이 이걸 이 에트라는 글자를 가지고 어떻게 생각하냐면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다는 그 그것으로만 끝난 것이 아니라 하늘과 땅 사이, 처음과 마지막, 시작과 끝, 경과, 그 중간에 있는 모든 것들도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셨다. 이렇게 에트를 해석하고 있습니다. 이, 잘 따라오고 계시, 이해가 되셨나요? 그 에트라는 글자 속에 알렙과 타우를 보면서 이것을 에트라, 바라, 접속사로 생각하지를 않고 하늘도 창조하셨고 땅도 창조하셨고 하늘과 땅 사이에 있는 모든 것을 다 창조하셨다. 시간을 창조하셨지만 시간과 흐르는 처음과 끝 사이에 중간에 있는 그 경과도 모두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그것도 창조하셨다. 이렇게 이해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아멘이죠?
아멘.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무라스무스 법칙이라고 히브리 랍비들은 얘기를 해요. 무라스, 무라스무스 법칙. 처음과 마지막 중간에 있는 것들 모두도 하나님께서 창조해 놓으셨다. 이런 의미가 있는 거죠.
십오 분까지 하기로 했는데 이 분 남았는데 요거 마지막 하나만 더 설명드리고 마치겠습니다. 하샤마임, 우리는 하늘을, 하늘을 단수로 생각해요.
그 하늘들, 그 하늘.
그런데 히브리 원문으로는 하늘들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셋째 하늘에 올라갔다고 하는 말씀 신약성경에 들으셨죠?
네.
왜 그러냐면 히브리 사람들의 개념 자체에는 하늘이 단수가 아니고 복수의 개념이기 때문에 한 셋째 하늘에 올라간 거예요. 그러면 첫째 하늘은 뭐냐면 궁창, 둘째 하늘은 뭐냐면 어둠의 영역, 셋째 하늘은 바로 천국. 이렇게 개념이 하늘들이라고 개념을 히브리 사람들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단순히 말하면 이렇게 하는데 원래대로 생각한다면 태초에 하나님께서 땅과 하늘들을 그리고 그 중간에 있는 것까지도 창조하셨다. 이렇게 해야지만이 히브리 원문에 있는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번역을 나름대로 이해를 하면서 번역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마치겠습니다.
치료받아.